제1일 성령의 두 가지 사역. 성령의 침례에 관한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성령의 사역에 두 가지 국면이 있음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첫 번째 성령의 사역은 모든 세상 사람을 위한 것이다. 이것은 비신자들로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물의 침례를 받도록 인도하시는 성령의 사역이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사역인데 이것은 성령의 충만을 입은 신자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는 것이다. 이 둘째 사역이 바로 성령의 침례인데 이것은 믿는 사람들을 위한 것으로 비신자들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런 의미에서 세상은 보혜사를 받지 못한다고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예수께서 오순절날 이후로부터 성령의 침례는 모든 신자들이 받을 수 있다는 의미로 저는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고 미래형으로 표현하셨다. 오늘 우리 모두가 성령의 충만을 입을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복된 소식이 아닐 수 없다. 예수님은 매사에 우리의 모본이 되신다. 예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하셨고 성령으로 나셨다. 예수께서는 유년 시절부터 성년에 이르기까지 성령의 인도를 받으시고 물의 침례를 받으셨다. 그리고 물의 침례를 받으신 다음 드리신 기도의 응답으로 성령의 침례를 받으셨다. 백성이 다 침례를 받을새 예수도 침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형체로 비둘기같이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의 침례를 받으신 후 예수께서는 성령의 권세로 전례 없었던 사탄과의 투쟁을 위한 준비를 마치셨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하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가로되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하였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말씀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예수님은 하늘나라를 선포할 권세와 치료봉사와 귀신 들린 자를 구제하는 사역을 감당할 권세를 받으셨다. 예수께서 성령의 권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신자는 예수님이 지상생애 동안 행하신 것보다 더 위대한 일을 할 것이라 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신자들이 성령의 침례를 받으면 예수님이 하셨던 동일한 일을 할 수 있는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그 이유는 예수님을 충만케 했던 같은 성령께서 신자들을 충만케 할 것이기 때문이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신자들이 성령의 충만을 경험하기 전이라 도 하나님께서 그들과 같이 하신다. 이유는 그들이 물의 침례를 받기까지는 그들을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그들이 성령의 침례를 받기까지는 성령의 충만에 의한 능력을 입지 못할 것이다. 이런 이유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분부하시기를 복음을 전하러 나가기 전에 오순절날 성령의 부으심을 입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신 것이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의 침례는 오늘날에도 모든 그리스도인이 받을 수 있도록 허락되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풍성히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성령의 침례와 관련하여 다음과 같은 엘렌 화잇의 기록이 있다. 우리 모두 성령의 침례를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의 삶과 품성이 완전에 도달하기 위하여 성령의 침례는 필수적이기 때문이다. 우리 교인 각자가 예수께 마음을 열고 하늘의 손님이시여 오셔서 내 안에 거하소서 라고 고백하기를 소원한다. 원고 2, 26. 자신이 과연 성령의 침례를 받을 자격을 갖추었는지에 대해 의문을 가진 이들이 있을 것이다. 자격을 갖추는 데는 두 가지의 전제 조건이 있다. 첫째 조건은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것이고, 둘째 조건은 자신의 삶을 전적으로 그리스도께 드리기로 결심하는 것이다. 그대가 그리스도를 영접했고 매사에 그리스도를 삶의 지침으로 삼기로 결심한다면 성령의 침례를 받을 자격을 갖춘 것이다. 만일 그대가 진실로 성령의 침례를 갈급한다면 다음과 같이 기도드리기를 권한다. 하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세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저의 삶을 전적으로 그리스도께 헌신하기를 소망합니다. 저를 성령으로 채워주신다는 약속을 인해 감사드리고 바로 지금 성령의 침례에 관련된 주님의 약속이 저의 삶에 성취되기를 원하오니 이루어 주세요. 아버지, 저로 하여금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저의 삶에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도와주세요. 성령의 충만으로 예수님의 품성이 저의 삶을 통해 풍성히 재현되게 해주세요. 제가 선교 사업에 임할 때 성령의 능력이 저와 함께해 주시기를 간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적 적용과 토의. 1. 성령의 두 가지 사역이 무엇인가? 2. 성령의 침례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은 누구인가? 3. 성령의 침례가 제공하는 두 가지 혜택은 무엇인가? 4. 그대는 성령의 침례를 받기를 갈망하는가? 그대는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면서 주님을 섬기기를 고대하는가?